목요일 아침 청년 큐티 청큐의 전광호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서 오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이 장은 바벨론에 의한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증언으로 열왕기 하 이십사 장에서 이십오 장의 말씀 내용과 거의 일치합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을 귀담아 듣지 않고 순종하는 데 주저했던 시드기야는 결국 나라의 멸망을 막지 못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시드기야는 나름 열심히 바벨론의 침공에 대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데까지는 일 년 오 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우선 바벨론에 의해 포위당한 기간에 성 안에는 먹을 것이 하나도 남아나지 않았습니다. 함께 싸우자고 했던 동맹국들도 큰 나라인 애굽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예루살렘의 성벽은 깨어지고 군사들은 흩어져 버렸지요. 그는 멀리 도망가지도 못하고 여리고 평지에서 바벨론 군대에게 잡히고 말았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시드기야는 그가 의지했던 예루살렘 성도, 성벽과 군대로 상징되는 왕권도 모두 박탈당하고 비참한 포로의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면 결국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모든 것을 보장받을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결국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으로 잡혀가 그곳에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 위에 서야 합니다. 지난주 주일이 우리가 알고 있었듯이 종교개혁 주일이었지요. 종교개혁자들이 강조했던 오직성경, Sola Scriptura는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절대적인 원리입니다. 말씀을 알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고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혹시 내게 아직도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